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17일 오산천에서 작은 정원 조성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곽상욱 오산시장을 비롯해 정원을 가꾸는 데 일조한 약 200여 명의 오산천 작은 정원 지킴이가 참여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김수아 아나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오산천 작은 정원 조성 사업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산천 작은 정원은 시민들이 직접 오산천 자투리 땅에 꽃을 심고 가꾼 소규모 정원인데요. 활짝 핀 분홍 코스모스들 주변으로 나비가 모여들고 오산천엔 귀여운 오리도 있습니다. 저와 함께 현장 모습 함께 보시죠. 맑은 천에 오리들이 놀고 있습니다. 분홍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있는 사이로 호랑나비도 보입니다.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아름다운 정원이 조성된 것은 오산자연보호협의회와 오산시 새마을회를 비롯한 16개의 시민사회가 동참한 덕분입니다. 오늘 행사는 시민 참여를 바탕으로 오산천 자투리 땅에 소규모 정원을 조성해 아름다운 하천 경관을 제공하고 시민이 직접 꽃을 심고 가꾸는 과정을 통해 오산천에 대한 애착심을 고취하겠다는 취지로 진행됐습니다. 오산천은 2010년부터 진행된 생태하천 복원사업을 통해 수질이 5급수에서 2급수로 정화되고 지난해에는 천연기념물 수달이 처음 포착되는 등 생태하천으로 변신했는데요. 이는 그동안 수많은 시민단체와 시의 기업들이 오산천 돌보미로 활동한 덕분입니다. 이에 더해 오산시는 오산천 근처에 소규모 정원을 조성하기 위해 2018년부터 오산천의 작은 정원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2018년 오산천 목교 주변의 제1호 작은 정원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총 51개 정원이 조성 완료됐고 2020년 하반기에는 35개의 정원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번 정원은 9개 테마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기존과 다릅니다. 네, 이전 정원과 혹시 특별한 차이점 있을까요?
과거에는 단순한 정원이었다면 지금은 여러 가지 테마가 있는 정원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9가지 테마, 10가지, 20가지 이렇게 다양한 감상을 하고 시민들이 너무나도 낭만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최고의 정원이 가꾸어지는데, 시민들이 갖가지 아이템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정원을 가꾸기 때문에.
오늘 행사에는 작은 정원 지킴이 안내판 설치 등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오산시는 앞으로 더 많은 시민이 함께 오산천을 오산 시민의 것으로 가꾸고 보전하도록 자발적 참여 유도에 힘쓴다는 계획입니다. 오산천 작은 공원 사업은 시민들이 함께 정원을 가꾸고 물을 정화했다는 점에서 더욱더 아름다운데요. 주말에 가족 혹은 친구와 함께 맑은 물이 흐르는 오산천으로 나들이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